산 정기를 타고난 황희. 고려말 이조초에 무학이라는 유명한 대사가 있었다. 무학은 젊었을 적에 성이 양씨라는 부잣집에서 돈 1000냥을 꿔가지고 절에 찾아가 10년 동안 수도한 끝에 천하에 둘도 없는 대사가 되었다. 그런데 아무리 유명한 대사라도 손에 돈 한 푼 없으니 양씨네 집에서 꾼 돈 1000냥을 갚을 수 없었다. 그리하여 무학대사는 생각 끝에 양씨를 찾아갔다. 무학대사는 양씨에게 공손히 인사를 올리고 자기의 생각을 말하였다. 아래옵기는 황송하오나 제가 댁에서 돈 1000냥을 꿔준 덕에 절에 가서 공부하고 중이 되었지만 수중에 무일푼이어서 그 돈을 갚을 길이 없습니다. 바라건대 대인님께서 허하신다면 소승이 배운 재간으로 그 대신 모자리를 봐드릴까 하나이다. 그것 참 좋은 생각일세. 그렇게 하세. 자네가 좋은 모자리만 잡아주면 돈 1000냥은 안 받을 테네. 양씨는 긴 말을 하지 않고 1000냥 대신에 모자리를 봐달라고 하였다. 무학대사는 양씨의 윤허를 받고 전라도 남원 방풍산 중턱에 1000냥 대신 좋은 모자리 하나를 봐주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양씨가 그 산자리를 산 밑에서 올려보면 빤히 보이지만 정작 산에 올라가면 안개가 자욱하여 암만 찾아봐도 산자리를 찾을 수 없었다. 몇 번을 올라가 봤지만 모두 허사였다. 이에 그만 화가 동한 양씨는 아예 무학대사를 죽여버리려고 그를 꽁꽁 묶어서 말꼬리에 쳐매고 자기는 말등에 올라앉아 말을 달렸다. 말꼬리에 쳐매인 무학대사는 말이 가는 대로 땅에 긋겨서 당장 죽게 되었다. 이때 전라도 남원에 사는 황씨라는 양반이 이 비참한 전경을 보고 달리는 말 앞에 가서 막아섰다. 여보시오, 양씨. 어이하여 이렇게 산 사람을 말꼬리에 쳐매놓고 말을 달리게 하는 거요?
양씨는 말등에 앉은 채 그 사연을 대충 이야기하고는 또 말에 채찍질하려 했다. 이때 황씨는 말 고삐를 틀어주며 사정을 했다. 여보시오, 양씨. 그래, 돈 1000냥 때문에 사람을 죽인단 말이오. 당장 사람을 풀어놓으시오. 돈은 내가 물어주리다. 돈을 대신 물어준다니 양씨도 할 말이 없어 말등에서 내려 무학대사를 풀어주었다. 이리하여 천만다행으로 무학대사는 죽을 고비를 넘었다. 황씨 신세에 살아난 무학대사는 그 은혜를 갚으려고 때를 기다리던 중에 마침 황씨의 모친이 사망되니 그를 찾아갔다. 무학대사가 황씨네 집에 찾아가니 황씨는 두건을 쓰고 앉아 돌아가신 어머님의 시신을 지키고 있었다. 무학대사는 허리 굽혀 절하고는 찾아온 연유를 아뢰었다. 태산 같은 그 은혜 갚을 길이 없사옵니다. 하오나 소승이 배운 재가는 못자리를 봐주는 것이라. 기왕 모친님이 돌아가셨으니 그 산자리를 보아주심이 어떠하오리까? 대사, 내가 덕을 보자고 대사를 구한 것은 아니요. 죽는 사람을 보고 구하지 않으면 이 어찌 천리에 어긋나지 않으리요. 돌아가신 저의 모친님을 위해 못자리를 보아주시겠다니 오히려 그 고마움 이를 데 없나이다. 이리하여 무학대사는 황씨를 데리고 전에 양씨에게 배주었던 남원 방풍산 중턱에 있는 그 모자리로 올라갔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전에 양씨가 올라갔을 때에는 안개가 자욱하여 찾을 수 없었던 그 산자리가 이날은 안개가 걷히고 햇빛이 찬란하여 선뜻 찾을 수 있었다. 그 산자리는 산세가 험한 중턱에 앉았는데 기상이 하늘을 찌르는 듯하고 앞이 확 튀어 내리굽어 보면 망망한 남해 바다가 한눈에 안겨드는 것이 그야말로 명당자리였다. 황씨는 무학대사에게 백배살해하고 그와 함께 방풍산에서 내려왔다. 황씨는 장례날이 되자 돌아가신 어머니를 무학대사가 봐준 방풍산 모자리에 고이 모시게 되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방풍산에 황씨 모친의 모를 쓰자 그 산에 전까지 무성하던 잡초가 다 죽어버렸다. 그래서 황씨가 그 산에 어린 대나무를 옮겨다 심었더니 삽시에 온 산에 대나무가 퍼지어 푸른 대나무가 하늘을 찌를 듯이 고추 자라 올랐다. 바로 이때 황씨 부인이 잉태하였는데 또 이상하게도 부인이 잉태하자 개성의 박연폭포가 석 달 열흘이나 물이 말라서 쏟아져 내리지 않았다. 그 후 십삭이 차서 황씨의 부인이 목골 선풍 같은 귀동자를 낳았는데 그 애가 바로 훗날 황희, 황정승이었다고 한다.